그것만 들어도 좋아. 아, 이런. 아니, 이걸 리제로도 진짜 오바잖아. 아, 제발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꿀멩이 생활 좀 그만 씩. 여러분, 내 말 맞죠? 이거 층 올라가는데 세이브 없죠? 제발 세이브라는 걸 좀 하게 해줘. 이걸 해낸다!
싸울 수밖에 없겠어.
<laughs> 제발, 제발 세이브. 여기서 세이브 안 하냐면 진짜 진짜 엎어버릴 거야. <laughs> 와. 아, 이게 진짜 마지막입니다. 여기가 진짜 마지막이에요. 아빠 눈물 못 질러라. 근데 피가 안 나는데? 어, 뭐야? 이 정도면 할만해. 아. 와, 진짜 쓰레기 같네. 와. 아, 이건 뭐 전멸기네, 그냥. 와. 와. <laughs> 우와! 나는 마르지 않는 주머니를 가졌다. 와, 시프트 최고다, 진짜. 이걸 이제, 와, 머리 아파. 이걸 이제야. 와. 정말 대단하다. 엄청 열심히 키우셨나봐요. 꼭 체크 쓰신 것 같아요. 와, 15시간 방송 찍겠다. 지금까지 꿀멩이의 꿀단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부터는 꿀마왕의 세계정복이 방송됩니다. 나는 마르지 않는 물약을 가졌다. 오케이, 넘어가자. 자, 3페 가기 전에 경고 한 번으로 세수 한 번만. 자, 4페이지다. 와! 용장의 마음으로 이어서 가자!